자궁이랑 난소의 경우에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커집니다. 여기에 혹이 생길 때는 보통 액체가 생기거든요. 풍선에다 물 넣고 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초음파를 하셔야 된다. 자궁이랑 난소 혹이 생기면 놀라울 정도로 정말 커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다른 장기, 거기에 뭔가 덩어리가 생겨도 그렇게까지 커지진 않아요. 근데 자궁이랑 난소의 경우에는 정말 상상 이상으로 커집니다. 가장 크게 봤던 자궁의 경우에는 거의 임신 9개월짜리 정도의 자궁근종이 있던 환자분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30대 중반인데 근종 수술을 하러 들어가서 절개를 했는데 하필 근종이 크다 보니까 합병증으로 농양까지 같이 생긴 케이스여가지고 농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분출을 해가지고 수술을 중단하고 했던 케이스도 있는데요. 근종 자체는 커질 수가 있고 잘못하면 횡격막까지 누르는 경우들도 있다. 그래서 근종이 너무 커지면은 숨을 쉬기가 곤란해서 똑바로 못 눕거든요. 여기에 대정맥이 있어요. 거기를 눌러요, 임신을 하게 되면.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제 임산부가 되면은 말기에는 못 눕고 옆으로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시거든요. 근데 그분도 딱 그랬던 케이스이고, 팔다리는 앙상하게 말랐는데 배만 볼록 올챙이 배처럼 나왔던 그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난소가 실제 크기는 메추리알만 해요. 근데 여기에 혹이 생길 때는 보통 액체가 생기거든요. 풍선에다 물 넣고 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풍선이 조금 조금씩 불어나면서 정말 이렇게 커지잖아요. 초음파를 봤을 때 제대로 다 잡히지도 않을 정도로, 보통 질초음파를 볼 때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정도가 15cm 정도까지는 질초음파로 보이거든요. 아무리 좋은 초음파로 봐도. 근데 그 이상을 넘어가면 제대로 보이지 않는데 안에 물만 차 있던 경우들이 있었어요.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반드시 MRI를 찍어보죠. 찍어보면 모든 장기가 눌려있는 상태가 있습니다. 양성이냐 악성이냐를 떠나서 아무리 착한 양성이어도 혹으로 발현을 하면 이게 정말 커질 수도 있어서 숨도 못 쉴 정도, 그리고 걷지도 못할 정도의 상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초음파를 하셔야 된다. 자궁이랑 난소는 깊숙한 곳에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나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골반 안에 들어가 있는 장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몰라요, 사실은. 그리고 증상이 없는 조용한 장기예요. 그분들도 서서히 커졌기 때문에 이미 그런 증상이 익숙해져 있어요. 모르는 경우들이 있어요. 증상도 없고 중요한 장기고 우리 몸속에 가장 안전하게 깊숙한 곳에 있는 장기다 보니까 증상이 없더라도 1년에 한 번씩은 반드시 초음파를 보셔서 혹시라도 혹이 있는지 이거를 꼭 보셔야 됩니다.